아니, 엄마 말이 맞네. 이렇게 여기 흐르는 물에다가
이거는 모형이야. 근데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니파.
네, 순이파.
오늘은 <laughs> 자, 오늘 둘째 날, 경주 둘째 날 저희는 포석정에 왔습니다.
아니야, 포석정이 아니, 팥순이 양.
네.
네.
포석정이 뭐예요? 설명해 주세요.
포석정이요?
네. 아니야, 팥순이가 아는 대로 설명해 주세요. 뭐예요?
포석정은
네. 네, 가만히 서서요.
아니, 그냥 가면서 얘기할 거예요.
네. 포석정이 뭐예요?
포석정은 술을,
물이 이렇게 흘러요?
네, 물을 이렇게 흘려서 거기
물이 이렇게 흘러서요. 네. 뭐 먹어요? 다리 똑바로 걸어.
술을 먹어요.
아, 거기서 막 술을 먹어요.
맞아요. 보충해서 설명드리면 그 경애왕이 이제 왕이었대요. 근데 이제 그 놀고 놀고 즐기자라는
여기다, 여기다.
놀려.
그런 문화를 <laughs> 번외가 팽배해서 이게 술하고 뭐 술컵을 이렇게 쭉 떠내려오게 그렇게 해서 계속 정말 마시자 들이붓자를 한 거예요.
근데 재밌었겠다.
그러다가 이제 견훤이 쳐들어와서 그냥 그렇게 노느라고 군대가 쳐들어온지도 모르고 당해서 그게 신라의 마지막 전쟁이었다고 합니다.
쳐들어온지도
이게 비극적인 장소래요.
비극이 아니고 비운.
비운적인, 그렇죠.
어느 손에 껴봤는데?
네, 오른손.
<laughs> 와, 하나 여기 너무 예쁘다.
서린아, 지금은 이렇게 돌담으로 이 문화재가 우리가 옛날부터 이어져 내려온 그런 문화재야. 그래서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자기야, 근데 여기 난 되게 클 줄 알았더니 되게 의외로 작다? 그치?
지금은
근데 의외로 작아, 여보.
이게 포석정이 이게 하나의 궁이네, 별궁.
어.
그러니까 옛날 약간 허리나 들어가면 안 된대.
근데 그건 음. 와, 야, 들어가면 안 돼. 여기는 돌담에 들어가면 안 돼.
엄마가 들어가.
하이야. 으쌰. 근데 난 되게 클 줄 알았더니 의외로 작은 거야.
이거 글씨 좀 다시 해야 되겠다.
좀 크게 지었을 줄 알았는데 되게 작은 거지.
이게 잔.
아, 그럼 경애왕이 만든 게 아니고 신라 시대에 밑에 있다가 경애왕 때 이제 마지막 비운을 맞이한 거군요. 그렇죠. 풍류를 즐기다가 이제 군대가 견훤이 그 데리고 온 군대를 이제 침략한 당한지도 모르고 이제 풍류를 즐기다가 마지막에 비운으로 끝났군요.
여기서 경애왕이 돌아가셨.
그치. 왜냐 경애왕도 전부 다 뿔뿔이 터 도망갔대. 견훤이 군사를 이끌고 오자.
보자. 살라고. 이게 아까 그 모형이랑 똑같다, 하리나.
음.
봐봐. 저 석조물을 만지거나 훼손하는 행위는 문화재 보호
맞아, 문화재는 조심해야 돼.
공무원이나 2년의 감옥에 가거나 이래.
이게 포석정입니다, 여러분. 난 진짜 클 줄 알았더니 좀 작아서 좀 실망하긴 했는데.
난 이 정도 할 줄 알았는데.
아, 그래? 난 스케일이 되게 클 줄 알았어. 이게 풍류를 즐겼다 그래가지고 잔을 내리는 거지.
여기서 하리나
잔에 술을 따라가지고,
이거는 옛날부터 다 조금 이제 시멘트를 받은 흔적은 있지만 이거 그대로다.
그래서 술을 따라서 내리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술잔을 따라서 여기서 졸졸졸졸. 그래서 여기가 약간 기울어졌지. 이렇게 내려가는.
밑에 사람들이 앉아 이제 뭐 관료들이겠지? 거기서 이제 술잔을 받아 마시는 거구나.
왕.
왕 말고 그쪽 위에 막 높은 층, 높은 사람들도, 그치?
아, 불렀겠지. 불렀겠지.
그치. 경애왕 때 마지막으로 비극이구나. 여기 하나밖에 없나 봐. 그러네, 여보야. 딱 여러 군데 있는 게 아니었네.
왕이 여기서 왕이
자기야, 이 나무도 되게 멋있다.
경영 다른 곳에
경애왕은 제대로 안 묻혔을 것 같아.
용이하게 돼서.
그게 정의롭게 된 건 아니니까. 와, 근데 이게 너무 너무 예쁘다, 여보.
근데
자기야, 대나무 위에 구름 있고 너무 예뻐요, 벌써. 장난 아니야.
술 먹긴 딱 좋다.
그니까 이게 이런 장소 만들어 섭외한 거지. 와, 하린아, 이거, 파수나, 이거 전부 다 대나무야.
대나무 먹자. 일로 와봐.
와, 대나무 진짜 많다.
대나무.
영상도 되게 예쁘게 나와, 여보.
되게 딱딱하지?
그래서 옛날에 대나무 회초리를 맞으면 엄청 아프잖아. 영상도 너무 예쁘게 나와.
나는 대나무 소품 같은 거 했는데 해초리로 있구나.
와, 파수나 여기 너무 예쁘다. 너무 시원하고 좋아. 역대급인데? 너무 좋은데? 나 경주 와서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가.
아, 정말?
비자림 같은 느낌이야. 와, 대나무로 딱 이게 딱 쳐져 있네, 이렇게.
그러네.
아,
이거는 물론 이제 후대에 심었겠지만
너무 좋아, 여보야.
이게 참 여보, 이게 소나무인가? 소나무가 참 멋있어.
멋있지. 솔직히 근데 난 비자림이 짱이야, 뭐. <laughs> 비자림 나무를 이길 수 있는 나무는 없어.
하린아, 여기 바위에 설래? 엄마 사진 찍어줄까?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 자기 서봐.
자, 영상 완전 잘 나와. 영상도 잘 나와.
자, 거기 서봐.
여기 아니면
옆 거기.
팥순이 쓰고 싶은데?
거기 너무 위험하지 않아?
발을 그렇게 올려, 아리나. 그렇게 올리고 딱 찍어, 그냥. 옆을 딱 보고. 그렇지. <laughs> 폼생 폼사구만. 자, 저희는 여기까지 포석정 설명드렸어요, 여러분. 안녕, 뿅! 뾰로롱 뿅, 뾰뿅. 우와, 이게 뭔가 지붕 같은 느낌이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기 보면은 솔방울, 저 위에 하늘이 보이죠. 와, 진짜 멋있다. 여러분 힐링이 되십시오. 이 영상을 보고 팥순이와 함께 파파파파파 파순이 파파파파파 파순이.